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유튜브에서 종말론을 주제로 사역하는 분들 가운데는요, 상당수가 지금이 다니엘이 언급한 마지막 한일에, 그러니까 7년 환란으로 외치고 있는 것을 여러분도 아마 보고 있을 줄 압니다. 지금의 요한계시록의 그 여섯째 인이 떼어지고 벌써 일곱째 인이 떼어진 상태인 하늘이 반시쯤 고요한 상태, 그러니까 이 시기를 보통 우리가 휴거가 일어나는 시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휴거가 초임박하다고 그렇게 외치는 사역도 저는 여러 보았습니다. 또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에서요, 인질이 모두가 풀려나면은 휴거가 된다는 그런 지나치게 앞서가는 이런 사역자도 보았습니다. 이 사역자는 이렇게 외치는, 아주 다급하게 외치기 시작하니까요, 인기 없던 그 채널에 갑자기 수천 명의 구독자가 생기고 조회수를 수천 명 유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평범하고 냉정하게 그리고 팩트로 과장되이 외치지 않으면은요, 인기가 없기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과장되이 이렇게 앞서가는 외침이 많아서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현재 유튜브 복음시장은요, 종말론과 휴거파리로 인기를 얻고 조회수와 구독자 숫자를 늘리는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요, 심히 혼탁해 있다고 여러분 보아야 합니다. 분명히 휴거 시기는 알 수 없음을 성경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력이나 아니면 뭐 천체를 조사하고 심지어 직통 계시를 받는다는 사람들까지요, 이렇다 저렇다 모두들 자신이 하나님이라도 되느냐 그렇게 외치고 있었어요. 그 피해도 상당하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자칫 그 양치기 소년의 외침 같은 그런 부작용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전에 다미 선교의 그 휴거 소동 같은 그런 그 소동이나 그런 부작용이요, 계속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금이 과연 다니엘이 언급한 그 마지막 한일에, 그러니까 7년 환란일 것 같아 보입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재난이라든가 모든 것을 보면요, 정말 그렇게 마지막 한일회가 맞는 것처럼, 그러니까 7년 환란이 벌써 그 전 3년 반 정도는 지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뉴스를 여러분 나오는 그런 재난 같은 모든 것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지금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그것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외치는 것까지는 좋은데요, 휴거가 아주 초임박하다든가 아니면은 뭐 지금이 뭐 마지막 한 해는 7년 환란 중간쯤 벌써 와 있다는 등, 아니면은 휴거가 아주 초초임박이라고 이렇게 외치는 것은요, 상당한 부작용을 아마 낳을 겁니다. 마크 빌처 목사가 주장하는 슈미타 사이클 말입니다. 그 슈미타 사이클을 보면요, 사실 그 슈미타 사이클대로 본다면은 지금 현 상황과 비교해 보았을 때도 상당히 그 7년 환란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분의 주장에 의하면은요, 7년 환란은 언제든지 시작하는 것이 분명히 아닙니다. 7주 7년 뭐 이런 그 유대력 말입니다. 그 유대력은요, 분명히 정해진 그 어떤 그 그 시계와 톱니바퀴 돌아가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짜여진 대로 마치 톱니바퀴가 아주 정확하게 돌아가듯이 그렇게 세상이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샤미타 사이클, 그러니까 유대력에 관한 그런 연구는요, 막연히 그 종말을 연구하는 사람이나 휴거를 갈망하는 성도들에게 좋은 고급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요, 2021년 9월부터 그러니까 2028년 9월까지의 그 한일에 해당합니다. 알기 쉽게 그냥 2022년부터 2029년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됩니다. 그 한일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 한일에 현재 우리가 분명히 살고 있는데요. 그 한일회가 다니엘이 언급한 마지막 한일회, 그러니까 7년 환란이라면은요, 그렇게 가정을 해본다면 내년 그러니까 2025년도 3월 한 28일 이후는요, 후 3년 반이 아마 시작되는 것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마지막 한일회인가 여기 한 그 한일회가 아니다 맞다를 정확히 여러분 단언하진 않고요. 그때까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 요한계시록이 성취되는 것을 같이 맞춰서 한번 지켜보자는 겁니다. 안 그래도 2025년에 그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난다는 그런 신사도 예언, 사역자들 그런 예언도 있고요. 현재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 중동 지역의 그 전쟁 소문 여러분들 아마 다 듣고 계실 줄 압니다. 그리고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아직도 계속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중국이 거치만 심심하게 나면은 그 대만을 침공한다는 그런 뭐 뉴스 그런 이야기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언젠가 아마 침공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우리나라와 그 북한의 전쟁 기미도 사실 보이고 있습니다. 서서히 그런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모든 것을 종합해 본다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정말 다니엘의 그 마지막 한일회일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본다면요, 반드시 그렇다고 단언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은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요, 그날은 7년 환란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물론 7년 환란 전 휴거를 믿는 사람에는 마찬가지가 되겠지만요. 왜냐하면 7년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휴거가 일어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해석해도 됩니다만은, 저는 그 7년 환란 전 휴거만 그렇게 못 받고 있지는 않거든요. 저는 꼭 그렇게 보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날은요, 휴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절을 보면요, 먼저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적그리스도가 그 물밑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표면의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누구는 뭐 적그리스도가 후 3년 반 기간에 등장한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역자도 저는 여럿을 보았는데요. 근데 적그리스도는요, 7년간 이 세상을 통치한다고 분명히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요, 후 3년 반 기간에 나타나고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성경의 기록으로 본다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요, 마지막 한일에 그러니까 지금이 7년 환란이 아직은 아니라고 보는 쪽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마 좋을 듯 합니다. 아직 적그리스도 분명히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두 증인이 나타나서 사역을 시작하는 것도 분명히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두 증인의 사역도 후 3년 반 기간에 나타나서 사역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요, 내년 그 2025년 3월 28일 그 이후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까지 한 번 더 세상에 돌아가는 것하고요, 요한계시록의 성취가 얼만큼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고요, 지금 이런 것들을 그 종합해 보면서 그 세상 돌아가는 것을 한번 지켜보자는 겁니다. 조금 더 그러니까요, 내년 2025년도를 지나보아야만 더 확실하게 아마 우리가 단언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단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이 마지막 한일에 그러니까 7년 환란 기간 중에 있다고 보는 것은요, 아닌 듯합니다. 제 판단으로는요, 아직 그 7년 환란 그러니까 다니엘이 언급한 마지막 한 해는 분명히 아니어 보입니다. 아직 7년 환란 기간이 아니라고 해서요, 신부단장을 소홀히 하거나 나태한 자세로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해서는 분명히 안 됩니다. 굳이 시대적 그런 종말이 아니라 할지라도요, 여러분 앞에 닥친 그 개인적 종말, 그러니까 죽음으로써 여러분 천국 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모두는요, 신부단장이든 아니면 그 성화된 경건 생활을 하는 거 말입니다. 그것만큼은요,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요, 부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모든 성도님들은요, 언제 주님이 사실 오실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요, 그 시기를 정확히 모르고 그 시대적 종말이 아니고 개인적 종말로도 얼마든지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 종말을 여러분이 개인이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부단장 아니면 성화된 경건생활이든요, 사실 비슷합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조건은요, 휴거 신부가 되든요, 천국에 가는 조건이든 사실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여러분의 그 성화된 경건 생활만큼은요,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으니까 항상 그 자신의 그 세마포 혼인예복을 정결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앞에요, 기근이나 지진이나 전쟁의 소문과 전쟁 발발 같은 그런 소식들은요, 한층 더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될 겁니다. 이 모든 현상은요, 하나님 우리를 깨우시는 것임을 알고요, 깨어서 신부단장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